할렐루야. 3월 3일 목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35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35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18장 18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18장 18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8절에서 30절입니다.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여짜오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키었나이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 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듣는 자들이 이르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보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함께 읽습니다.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할렐루야. 예, 오늘 또 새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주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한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서 어떻게 하면 내가 영생을 얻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18절에 관리였습니다. 어떤 관리. 그러니까 지금도 어떤 공무원 시험을 보면 아주 똑똑한 사람들이 공무원이 되죠. 옛날에는 지금처럼 직업이 다양하지 않을 때 이렇게 공무원이 되고 이런다는 것은 굉장히 똑똑하고 또 직업 안정성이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또 23절에 보면 이 사람이 큰 부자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직업을 갖고 있고 똑똑할 뿐만 아니라 큰 부자였다. 큰 부자, 웬만한 부자도 아니고 큰 부자였다라는 거죠. 또 마태복음 19장에 보면 이 사람은 청년입니다. 청년 젊은 관원. 그래서 젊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젊었는데 부자라는 것은 물려받은 유산으로 상속받은 재산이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집안도 나름대로 좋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추측할 수 있습니다. 또 선한 선생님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선을 추구한다는 도덕적인 사람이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계명을 지키라 이랬더니 21절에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러니까 종교적 열심도 굉장히 열심히 있는 종교인입니다. 또 어려서부터 지켰다 이 얘기는 그런 믿는 부모 밑에서 경건한 가정 속에서 자랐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부족한 것이 없죠. 젊음이 있죠. 부가 있죠. 지식이 있죠. 좋은 가정적 배경이 있죠. 또 본인에게 이렇게 율법을 열심히 지키는 종교적 열심이 있죠. 이 사람이 뭐가 부족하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에게도 결핍이 있다는 거죠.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영생에 대한 갈급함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가 이게 채워지면 나는 부족한 게 없을 텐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내가 경제적으로 좀 빠듯하니까 좀 물질이 좀 채워지면 내가 부족함이 없을 텐데, 그럼 또 다른 부족한 게 나타납니다. 내가 좀 나이가 좀 젊었으면, 내가 좀 다시 젊음을 찾을 수 있다면 부족한 게 없을 텐데. 근데 여러분, 젊은 사람들한테 물어보세요. 부족한 게 없는가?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은 다 있는 것 같아도 다 뭔가 결핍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어젠가 뉴스에 한국의 벤처 1세대였죠. 모 게임 회사의, 국내 1위의 게임 회사의 대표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스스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근데 이분은 실명을 얘기하긴 뭐하지만 이분 오늘 성경에 나온 그런 조건을 다 갖췄어요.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68년생입니다. 만 54세인데 재산이 14조인가 그래요. 국내 1위 회사가 국내 1위 게임 회사고요. 자기 본인 재산만 14조 원이 넘습니다. 서울대학교를 나왔고 카이스트에서 석사를 했고 국내 1세대 벤처 기업인이고, 그리고 부모님도 가정적 배경도 뉴스를 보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아버지는 서울법대 나온 변호사고 엄마는 외가 쪽으로는 의사, 외교관 이런 식으로 해서 가정적 배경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본인 똑똑하죠. 가정적 배경 좋죠. 재산 있죠. 그리고 지금 전성기 아닌가요? 68년생, 54세의 기업인의 회장으로서. 그런데 이분도 갈급함이 있었던 거죠. 무슨 갈급함인지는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우울증을 한 5, 6년 앓아왔다, 이렇게 뉴스에 보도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참 우리 삶이 어떤 면에서 보면 계속 갈급함을 채우려고 추구하는 삶인데 오늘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시는가? 오늘 예수님께서 그 청년 관원에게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내가 계명을 아는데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그랬더니 이 사람이 21절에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키었나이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22절에서 그러면 너에게 아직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는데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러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나와서 나를 따르라 했더니 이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니라. 이 말씀은 이런 것이죠. 우리가 무엇을 하는가로 영생을 얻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는가? To do라고 하죠. 무엇을 하는가? 내가 뭘 했습니다. 내가 이걸 지켰습니다. 내가 이것을 했습니다. 이것으로 영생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영생은 어떻게, 무엇이 되는가? 예수님께서 너가 사랑하는 것보다 나를 가장 사랑하고 나를 따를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이 사람은 다 했어요.
보니까 공부도 했고 또 나름대로 율법도 다 지켰고 어려서부터 또 여러 가지를 많이 했고 앞으로도 할 의향이 있습니다. 영생을 얻는다면. 그런데 그에게 가장 사랑하는 것을 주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가장 사랑하는 것은 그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따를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영생은 너희가 가장 사랑하는 것을 내려놓고 나를 따를 수 있느냐라는 질문에서 우리가 답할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to be, 무엇이 되는가? 주님의 제자가 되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24절에 그 청년을 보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이 사람은 그 재물을 가지고 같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를 원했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한 주인만 섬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재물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또 우리가 이 땅에서 내가 추구하는 것을 보다 주님을 더 사랑할 수 있느냐라는 거죠. 그랬더니 26절에 듣는 자들이 이르되, 제자들이겠죠. 그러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아니, 이 사람처럼 율법도 다 지키고 또 나름대로 선도 추구하고 뭐 이렇게 했는데, 그럼 이렇게 재물이 많고 이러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까? 그런데 27절에 예수님 말씀하시죠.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뭘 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거죠. 니고데모와의 대화에서도 그랬죠. 너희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무엇을 하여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아니, 넌 유대인의 선생으로서 율법 랍비로서 그걸 모르느냐? 거듭나야 된다. 그랬더니 아니, 내가 거듭난 어떻게 이 다 큰 사람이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까? 내가 그렇게 해서라도 다시 내가 영생에 들어갈 수 있다면 그러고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육은 육이요 영은 영인데 성령으로 거듭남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성령은 바람과 같아서 바람이 임의로 불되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지만 바람이 있다는 걸 느끼는 거죠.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을 우리의 육신의 표현으로는 할 수 없지만 우리가 예수 믿고 또 우리가 그리스도와 합하여 우리의 옛 생활이 죽고 그리스도와 더불어 새 생명을 얻으면 바람을 우리가 정확하게 실체는 모르지만 바람을 느낄 수 있는 것처럼 사람들이 아, 저 사람 거듭났구나, 이걸 느낀다는 거죠. 아, 저 사람 예수 믿고 달라졌구나. 아, 저 사람 뭔가 달라졌구나. 사무엘이 사울에게 기름을 부으니 그에게 영이 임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었더라. 이런 것처럼 아, 저 사람 예수 믿었는데 뭐가 달라졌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뭔가 달라졌네. 그런 것처럼 사람의 어떤 의지와 노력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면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오시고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천국으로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것도 우리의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랬더니 베드로가 씩씩하게 얘기하죠. 주여 보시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 요한은 정말 배와 그물, 아버지를 남겨두고 예수님을 따랐죠. 제자들은 그런 사람들이죠. 레위는 세관에 앉아있다가 예수님을 따른 사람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따른다라는 것은 뭐냐면 여기에 말씀처럼 우리가 오늘로 말하면 직업도 그만두고 또 가족도 포기하고 거지가 돼서 복음 전도자 순례자가 되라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너희가 가장 사랑하는 것보다 나를 더 사랑하고 나를 따를 수 있느냐, 여기에 대한 질문과 답변인 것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에게 물어보면 우리도 아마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아, 저는 아직 뭐를 해야 됩니다. 아직 내가 해야 할 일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아직 주님께서 나에게 원하는 삶을 아직 내가 살 수 없습니다. 아, 나는 아직 젊습니다. 아직 그래서 가정도 이끌어야 되고 또 일도 해야 되고, 그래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위해서 온전히 헌신하며 주님을만을 위한 삶을 살기는 어렵습니다. 아, 나는 아직 돌봐야 할 가족들이 있어서 내 몸이 내 몸이 아니기 때문에 온전히 주님만을 사랑하고 주님만을 따라가기에는 내가 딸린 식구가 너무 많습니다.
뭐 이런 우리에게도 어떻게 보면 또 야, 나는 뭐 육신이 연약합니다. 그래서 난 연약하니까 그냥 뒤에서 조용히 따라갈게요. 그냥 그런 줄 아세요. 우리에게 다 어떤 면에서 보면 아직 내 마음속에 가장 사랑하고 소중한 것이 따로 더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게 우선이고 주님은 그 다음에 따르겠습니다. 아니면 천천히 따르겠습니다. 아니면 뒤에서 조용히 따르겠습니다. 뭐 어쩌면 우리도 그렇게 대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의 여러 배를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그래서 버린다라는 표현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아내를 버리고 예수 믿느라고 아내를 버리고 형제를 버리고 부모를 버리고 집을 버리라. 그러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폐륜이 되는 거죠. 가족을 버리고. 성경에서 보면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랬습니다. 또 내 아내를 내 몸같이 사랑하고 내 남편을 주를 대하듯이 존중하고 순종해라. 내 자녀를 믿음으로 양육해라. 예수님께서 가족을 버리라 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고린도서에서부터 보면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않는 자는 믿지 않는 자보다 더 못한 자니라. 그러면서 교회 안에 참된 과부를 구제할 수 있도록 그 과부들이 가족이 있으면 친척이 있으면 그들이 구제하도록 하라. 그러면서 그런 말씀을 하시죠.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않는 자는 믿지 않는 자보다 더 못한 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까? 우선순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선순위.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라는 표현은 어떤 면에서 보면 좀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그것보다 나를 더 사랑하고 나를 따를 수 있느냐. 제자들은 주님을 더 사랑하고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근데 우리가 이제 30절이 좀 어렵습니다. 현세의 여러 배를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내세의 영생을 얻는 건 알겠는데 현세에 어떻게 여러 배를 받을까요? 우리가 다 포기하고 주님을 따르는데 어떻게 현세에 여러 배를 받습니까? 이제 이 신학자들의 주석에 의하면 이제 믿는 자들의 공동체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초대교회가 이렇게 생기면서 믿는 자들이 서로 함께 먹고 마시고 또 예배하며 또 그들이 가진 것을 서로 나누며 영적인 가족으로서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그들을 칭송하니라. 아, 저 사람들은 정말 세상 사람들이 감당하지 못할 그런 영적인 공동체구나. 그러면서 하나님의 능력이 그들 가운데 나타났다. 다시 말하면 이제 혼자서 막 얻고 혼자서 추구하는 삶이 아니라 이제 가족이 많아지는 거죠. 오히려 이제 영적인 가족들이 많아지는 것입니다. 디모데서에 보면 나이 많은 사람들을 부모처럼 공경해라. 젊은 사람들을 너희 자매처럼 일절 깨끗함으로 대하라. 또 형제들을 또 너희에게 젊은 사람들은 자녀처럼 대하라. 그러니까 우리에게 더 많은 부모가 생기는 겁니다. 더 많은 형제와 더 많은 자매와 더 많은 영적인 자녀들이 생기는, 영적인 가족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그들이 서로 함께 기도하고 함께 예배하고 또 서로 구제하면서, 그래서 세상 사람, 사도행전 2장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칭찬하였더라. 그래서 이 땅에서도 사람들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 감히 생각할 수 없는 영적인 귀한 공동체를 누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가족에서 이제 완전히 확대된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예수님을 데리러 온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있으니까 누가 나의 어머니고 누가 나의 형제냐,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너희가 바로 내 형제요 내 자매니라 예수님께서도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참 살면서 여러 가지 갈급함도 있고 또 결핍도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뭘 다른 세상적인 것을 채워서 무엇을 하여서 채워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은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다 경험해 보셨잖아요. 살면서 지금까지 그것 채우면 그걸로써 만족되던가요? 또 다른 결핍이 생기는데, 우리가 이 결핍이 없어지는 것은 무엇을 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따르고 주님을 온전히 사랑하고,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충만해질 때 우리가 이제 더 이상 어떤 갈급함 이런 것이 아니라 주님 주시는 은혜, 주님 주시는 기쁨, 주님 주시는 감사, 또 주님 주시는 소명으로 가득 찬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쉬운 것이 아니지만 저와 여러분들이 또 이 길을 들어섰으니까 좁은 길이지만 주님 바라보면서 성령님에게 순종하면서 이 길을 믿음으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청년이었고 부자였고 관원이었고 어려서부터 모든 율법을 철저히 지켰지만 그에게는 영생에 대한 갈급함이 있었습니다. 또한 그가 그렇게 이루었던 것, 그가 붙들었던 것을 놓고 주님을 따르는 것은 그에게 어려웠다라고 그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무엇을 추구하고 무엇을 채우고 무엇을 붙들 것인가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이 아니라 그 어떤 것보다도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과 동행하고, 그래서 우리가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리라. 우리가 어떻게 보면 내려놓았던, 그러니까 주님보다 다음인 가족 같지만 주님을 사랑하면 주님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 가족들을 더 뜨겁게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전에는 그냥 내 열심으로 내 감정으로 사랑했지만 주님 뜨겁게 사랑하면 말씀대로 우리 가족들을 더 사랑하게 되고, 또 우리가 이전에는 내 열심으로 일을 하고 내 열심으로 소명을 감당했다면 우리가 주님을 더 사랑하면 이제는 주님 주시는 그 부르심의 소명으로 더 충성스럽게, 더 신실하게, 더 믿음으로 우리의 소명을 감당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의 제자의 길, 주님을 따르는 길, 좁고 협착하여 찾는 사람이 많지 않으나 분명한 생명의 길임을 깨닫고 오늘도 이 믿음의 길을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며 힘있게 걸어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